네, 오늘 주제가 인생은 한번 붙어볼 만한 게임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게임이라고 하니까 고개를 갸우뚱 거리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달 전 어느 모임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 모임은 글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문학 동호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날 저는 일행과 함께 중구 장충동에 있는 한국 현대문학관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문학 100년의 역사 발자취를 살펴보고요. 나만의 책 만들기 체험도 해보았습니다. 체험활동은 전통적인 책 형태로 제본을 해보는 것이었습니다. 19세기 후반이었을 겁니다. 신식 출판이 나오기 이전에 간행된 책을 전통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굵은 실을 이어서 이리저리 이어서 엮어서 제본하는 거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제본 형태가 바로 이런 것인데요. 바늘로 실을 꿰어서 이리저리 엮다가 보면 이런 모양으로 완성이 됩니다. 제법 단단하게 묶어졌고요. 모양도 보기에 괜찮습니다. 문학관 방문을 마치고 우리들은 찻집으로 자리를 옮겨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무리 중에 한 분이 자기가 제본한 책을 펼쳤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는 일행 모두에게 문장 하나씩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억나는 한마디 문장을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회원들 좌우명이나 인생 철학을 소중한 책자에 담고 싶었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펜으로 써줄 만한 적당한 문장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런 경우에 일필휘지로 단숨에 적어줄 만한 문장 있으시죠?
저로서는 머릿속에 맴돌기만 하고 입으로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당황스럽고 얼굴이 붉어지려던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문장 하나가 머리를 스쳤습니다. 수십 년 전 제가 신입사원 시절에 16년이나 연배가 많은 부서장이 해준 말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일이죠. 어느 날 저는 그 부서장과 단 둘이서 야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무를 마치고 늦은 저녁을 함께 하면서 부장님은 자신의 중학교 시절 에피소드를 들려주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영어 잘하는 학생으로 뽑혀서 영어 문장을 번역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그때의 문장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Life is game which is worthwhile to play. 어떻습니까? 아주 기본적인 단어로 구성되어 있죠. 부장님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인생은 한번 붙어볼 만한 게임이다. 붙어볼 만한 게임. 어떤가요? 중학생 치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철학적인 번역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게 칭찬을 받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인생은 게임과 게임을 하는 것이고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문장 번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장님도 중학생 시절 영어 실력을 뽐내려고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앞으로의 인생 지혜를 후배 사원에게 들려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날 제가 책자에 적어준 것은 바로 이 한마디 문장이었습니다. 인생은 게임이라고 해서 인생살이를 게임에 비유했습니다. 게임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축구나 럭비 같은 경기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축구 게임을 예로 들자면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습니다. 게임이 진행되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전반전 상황인데요. 상대방은 지고 있다고 해서 그 게임에서 졌다고 할 수가 없죠. 후반전이 끝나 보아야 승패를 알 수 있습니다.
후반전에서 얼마든지 역전할 수가 있다는 것 때문이겠죠. 우리 인생도 게임과 마찬가지로 후반 인생 2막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1막에서 내가 바라던 삶을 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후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 후반전을 새롭게 시작하고 성공적인 삶을 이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제2인생설계 상담 활동을 하면서 50 플러스 세대 퇴직한 분들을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찾도록 하고요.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 모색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퇴직자 중에는 미처 미처 예상하지 못하고 갑자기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고 하면서 그저 분노하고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는 분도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이제 남아있는 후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인생을 게임에 비유할 수 있다면 즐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땅히 즐겨야 하는 것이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즐기다 보면 남과 차별되는 역량으로 발전하고 그 분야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지혜발전소 스태프 중에는 사진 전문가로 활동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직장 생활을 아주 훌륭하게 마치고 인생 2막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여가 활동을 사진에 집중하였습니다. 정기적으로 사진 전시회를 열기도 하고 이 길거리 강연 장면을 스토리로 엮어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즐기는 삶을 실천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겠죠. 또 다른 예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보았습니다만 시인 화가 박정해님 멋진 공연이었는데요. 노래를 부를 때에 정말 행복한 표정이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즐기고 있는 것이겠죠.
인생은 한번 붙어볼 만한 게임이라고 했습니다. 붙어볼 만하다는 의미 짐작하시겠지만 인생을 적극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기도 가평 그리고 춘천 아름다운 곳이죠. 그 경계에 있는 남이섬 아시죠? 20여 년 전만 해도 그저 평범한 유원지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곳이었는데 지난달 가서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외국인이 즐겨 찾는 관광 명소로 완전 탈바꿈해 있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제가 봤고요. 특히 이슬람교를 믿는 외국인들이 단체로 몰려온 것 같았습니다. 남이섬이 이렇게 재탄생되기까지 누구의 헌신이 있었을까요? 인생을 적극적으로 살고 있는 남이섬 종사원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의 봉사와 건강을 겸해서 그곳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는 78세 되는 전직 교장 선생님, 오로지 열정 하나로 남이섬을 가치 있게 가꾸고 있는 분들 모두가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또 잠시 후에 음악 공연을 하기로 되어 있죠. 우쿨사랑 정혜련 단장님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노래와 악기 재능을 사회공헌으로 연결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SNS 전문가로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활용에 대해서 필요한 사람 누구에게든지 열성적으로 가르쳐주는 모습, 인생을 게임처럼 즐기고 사는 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게임은 혼자서가 아니라 여럿이 함께 해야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각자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몰두하다 보면 취향이 비슷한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같이 어울려서 적극적으로 삶을 만들어 간다면 이것이 바로 한번 붙어볼 만한 게임이고 성공적인 인생이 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